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은 엘리입니다. 네, 오늘은 로블록스는 아니죠. 화면만 봐도 딱 로블록스는 아니죠. 네, 그래서 오늘은 엘리가 그린 그림들 모아보기. Oh my god, 너무 네, 일단은 오늘은 제가 그린 그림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엘리, 이거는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앱은 프로크리에이트이고요. 이거 돈 줘서 샀어요. 내 돈! 네. 네. 어쨌든 이거 뭔지 아시겠죠? 제 스킨을, 로블록스 스킨을 많이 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이게 뭐냐면, 이게 제 로블록스 표정이잖아요. 네. 그래서 일단 이걸 이렇게 그려놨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한번 제 첫 번째 그림을 보러 갑시다. Go go! 짜잔! 자, 여러분들, 이렇게 이게 제가 첫 번째로 그린 그림입니다. 네. 근데 제가 생각하기엔 다른 제가 지금까지 그런 것 중에 첫 번째가 제일 잘 그린 것 같아요. 점점 실력이 줄고 있단 말이죠. 네. 어쨌든 요거는 이렇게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 이렇게 나무랑 뭐 사막 같은 거죠. 이거는 해인가 다른가 모르겠고요. 저도 그냥 그렸습니다. 네. 밑에는, 그리고 산에는 이렇게 풀이 있잖아요. 나무랑. 근데 나무는 못 그렸고 너무 이게 산이 너무 뭐 좁아서. 네. 그리고 잠시만. 여기에 이렇게 풀같이 이렇게 느낌을 줬습니다. 여기 사막 여기 밑에 바닥에도 이렇게 느낌을 줬습니다. 네. 네. 아, 맞다. 아까 그림으로 잠깐만 넘어갈게요. 짜잔, 다시 왔죠? 왜냐면은 제가 뭐 보여드릴 게 있어서 그렇습니다. 네, 일단은 여기 제가 이걸 그린 과정을 <laughs> 일단 보여드릴 걸 할게요. 여기 렌즈 모양이 있어요. 위에 요거를 클릭하고 여기 비디오에 가주세요. 비디오를 누르고 타임랩스 다시 보기가 있는데 이걸 하면 제가 그린 과정을 볼 수 있습니다. 눌러볼까요? 액자처럼 그리려다가 너무 어려워가지고 <laughs> 이거를 그리기로 했습니다. 짜잔! 이렇게 색깔이 너무 칠하는 게 너무 어렵어요. 이게 타임랩스라서 시간이 좀 빨리 가는데 시간이 좀 빨리 가는데 이건 원래 이렇게 빨리 걸리진, 이렇게 조금 걸리진 않았습니다, 여러분. 많이 걸렸어요. 짜자잔! 이거는 여기 써있듯이 레인보우 트리, 무지개 나무입니다. 이렇게 있는데요. 이렇게 무지개 색깔로 빨주노초 파남보 이렇게 다 이렇게 그려놨습니다. 근데 제가 나무를 잘 못 그렸는데 강좌 하시는 분이 있어서, 프로크리에이트 강좌 하시는 분이 있어서 이렇게 동그랗게 그리면 더 귀엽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동그랗게 아주 많이 그려봤습니다. 점점 더 근데 뭔가 원이 점점 더 길어지는 기분은 기분 탓이겠죠. 이것도 타임랩스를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하다가 순돌이 그리려다가 너무 어려워가지고 이렇게 가녀무친 사람 그리려다가 또 바꿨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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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주노초 파남보 해가지고, 근데 삥꾸가 빠질 수 없잖아요. 그래서 뒤에다가 삥꾸를 한 겁니다, 여러분. 네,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네, 이렇게 무지개 나무가 완성되었습니다. 짜라잔! 와우! 대박이지 않나요, 여러분들? 이건 저희 엄마가 이 그림을 제일 좋아하세요. 제가 그린 것 중에. 네, 이거는 이렇게 노을이 지는 모습이죠, 여러분. 노을 맞나? 맞아요. 자, 일단은 요거는 일단 여기 이렇게 조그만 나무들이 있고요. 아까 그 나무 세모나무 있잖아요. 아까 그 첫 번째 그림에서 봤던 그 세모나무, 그거를 여기다 또 했습니다. 네, 그리고 뒤에 그라데이션인가? 맞아요. 그라데이션을 했는데 이게 진짜 하는데 한 엄청 많이 걸렸습니다, 여러분. 와, 이거 하는데 진짜 이게 시간을 제일 많이 한 것 같아요. 이게 1위. 시간 제일 많이 쓴 거 1위. 네. 자, 이것도 타임랩스 녹화를 한번 볼까요? 홀랄라 홀랄랄랄라 호랄랄랄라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이렇게 해서 뭐 바다 그리려다가 바다에 노을 이렇게 비친 게 너무 어려워가지고 그냥 땅으로 바꿔버렸어요. 네. 역시 전 천재입니다. 네. 죄송합니다. 자, 짜잔! 이거는 뭔가 조금밖에 없죠, 뭐가. 네. 이거는 좀 액자같이 그려봤어요. 뒤에는 하늘이 보이죠? 네. 그리고 여기는 나무인데 이게 열매인가? 저도 왜 이거 옛날 그려서 생각이 안 나요. 네.
근데 바닥이 이거 집 안이거든요. 지금 집 안에 액자를 좀 그린 거거든요. 집 안 풍경을 그린 건데 집 밑에 바닥이 풀이네. 어쨌든 이거는 원래 제가 레이어를 안 썼어요. 아, 여러분들 지우기 하면 진짜 이거 큰일 납니다. 이거 삭제돼요. 알았죠? 네. 짜잔, 이렇게 그렸는데 이거 제가 이때 레이어가 있는 거 몰라서 레이어를 나눠서 그려야지 좀 수세한 거 편한데 이때는 레이어를 몰라가지고 정말 불편했습니다. 네, 너무 불편했어요. 세상 불편. 네, 세상 절망할 뻔했어요. 이거 그리다가. 자, 이것도 타임랩스를 봅시다. 할랄랄랄랄랄랄라 울랄랄랄라 이렇게 그래가지고 하는 게 이렇게 색깔 다 바꾸는 게 너무 너무 어려웠습니다, 여러분. 후. 네, 다음 그림으로 넘어가시죠. 쪼르잔. 네, 이거는 저희 아빠가 뭐 이거 그림 그려라고 숙제를 내주셨는데, 네, 숙제 너무 싫어요, 여러분들. 맞죠? 네. 근데 그래도 지금은 <laughs> 그림 그리는 게 취미가 됐습니다. 네. 어쨌든 이거는 뭐라고 써있는지 알겠죠? 여름날이죠. 네. 이렇게 위에 또 그라데이션 했는데 이게 진짜 어려웠죠, 여러분. 네. <laughs> 네. 죄송합니다. 네. 일단 여기는 제가 이거 와인인가? 네, 제가 뭔지 모르겠어요. 와인을 제가 안 마시긴 하는데. 네. 밑에 또 이렇게 이거는 잔디 밭입니다. 아, 모래. 아, 너 왜 이러니? 네. 여기는 모래입니다. 모래. 아, 앞에 모래 있는 거 아시죠, 여러분들? 여기는 해가 너무 빨간가? 네. 일단은 이렇게 글씨도 마지막에 써줬고요. 이거는 위에 그라데이션 하는데 또 어려웠어요. 네. 진짜 너무 푸른 색깔이지 않나요? 네. 일단은 이것도 타임랩스 다시 보기를 해야지 제가 어떻게 그런지 알겠죠? 홀랄랄라 이렇게 하다가 뿔뿔 이렇게 물줄기를 그리려다가 제가 너무 고구마같이 그려가지고 이렇게 그냥 이렇게 바꿔버렸어요. 이러다가 이렇게 서머 데이를 써야 되는데 너무 느린 보죠? 네. 제가 너무 빠르게 돌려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근데 주스병을 너무 못 그려요. 네, 이렇게 하다가 아, 너무 이거 푸른 색이 너무 푸르지 않다 해가지고 뭐냐 이거 어쨌든 이 색으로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짜잔!
이거는 모동 다들 아실 거예요. 모동숲의 KK인가? 맞아요. KK예요. 지금 나비 뽑았다우 부른 사람이죠. 네. 제가 얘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얘가 너무 저희 아빠같이 생겼어요. 이때 레이어를 이렇게 3개 썼거든요. 어? 잠시만요. 이거 뭐야? 이따가 지워야지. 나이스. 이렇게. 어쨌든 이게 시간이 제일 많이 걸렸어요. 한 2시간 정도 소요됐습니다, 여러분. 네. 여기 제가 모동숲에서 여러분들 보셨죠? 모동숲 저희 그 보셨을 텐데, 영상 보셨을 텐데, 여기 체리나무잖아요. 저희 대표 과일이. 네, 그래서 이렇게 체리를 그려줬습니다. 또 구름이 KK를 치려고 합니다. 지금 돌발 상황이에요. 오호! Oh my God. 네, 어쨌든 이렇게 KK를 했습니다. 네, 이게 제일 어려웠어요. 밑에 이렇게 또 풀 이렇게 느낌을 줬어요. 그리고 이거 진짜 모동숲 나무같이 그리려고 했는데 제가 너무 그림을 못 그려가지고 죄송합니다. 네, 이렇게밖에 못 그립니다. 네, 어쨌든 이렇게 그렸습니다. 근데 KK가 곧 넘어지려고 해요. 지금 의자가 너무 삐죽 튀어나와가지고 얘 너무 못생겼어요. 네, 그러면 이제 타임랩스를 또 봐야겠죠. 얘는 그냥 다니엘이에요. 못생긴. 일단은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하다가 다 덮어버려가지고 그래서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 다시 색칠하느라. 이거 한 2시간 정도 걸렸습니다. 이거 진짜 할 말이 없어요. 네, 빨리 끝내고 싶어요. 네. 네, 어쨌든 이렇게 그렸는데 이제 지루하니까 보지 맙시다. 네, 할 말 없으니까 바로 넘어가시죠. 자, 얘는 울고 있는 거 아니에요? 아, 지금 아니 울고 있는 거예요. 울고, 예, 기뻐하는 거 아니에요. 왜 울고 있냐면은 이거 이따가 하나 더 그린 게 있는데 그때 보여드리겠습니다. 왜 울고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때 일단 웃고 있는 걸로 치고 일단은 이 펜이 작동을 안 해요. 짜라잔, 이거는 욕실인가? 그거 그린 건데, 네, 그리려다가 너무 귀찮아가지고, 네, 안 그렸어요. 네, 어쨌든 이렇게 욕실이 완성됐습니다. 밑에색 너무 예쁜데? 짜잔! 여러분들 이거 뭔지 아시죠? Autumn, 가을날. 이거 가을, 아까 여름날도 있었잖아요. 이건 저희가 지금 가을이니까 지금 그린 겁니다. 네, 여기는 저입니다, 여러분들. 화면에 보이는 거 저예요, 저예요. 어쨌든 이렇게 접니다. 네, 이렇게 그렸고요. 짜자잔! 바로 다음 그림 넘어왔습니다. 네, 아까 얘 있었잖아요. 얘 아까 봤죠? 얘가 왜 슬퍼하는지 알겠죠? 네, 곧 달에 박힙니다. 유유유유유유. 네, 곧 달에 박힙니다. 유유. 네. 여튼 레이어 이렇게 세 가지를 다 이렇게 나눴습니다. 이거는 달. 첫 번째 레이어 달. 위에, 여기에 다 합치면 이렇게 됩니다. 짜라잔! 이게 제가 제일 좋아하는 작품입니다. 아빠도 엄청 좋아하셨어요. 네. 이렇게 위에 달 이렇게 있고, 달 있고, 그리고 이게 구름인데 이게 구름의 포인트를 정말 잘 살렸습니다. 이거 어떻게 살린 거냐면, 아, 네, 다음에 알려드릴게요. 어쨌든 여기에 구아슈라는 게 있어요. 이걸 이렇게 다듬어주면 됩니다. 네, 여기 달도 이렇게 해놨습니다. 잠시만. 달도 해놨습니다. 네, 어쨌든 오늘 이렇게 해봤는데요. 여러분들, 제가 그린 것 중에 제일 마음에 든 거 하나 딱 골라가지고 댓글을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그럼 안녕, 엘바.